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마음에 되새기면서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위해 바르게 살고자 노력하는 중요한 절기입니다. 사순절 기간은 부활절 전 사십 일을 말하는데 주일 여섯 번을 제외하기 때문에 모두 사십육 일간이 됩니다. 올해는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 사월 팔일까지가 사순절 기간이 됩니다. 오늘은 성찬식이 있으므로 성찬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교회에서 거행하는 여러 가지 예식이 있지만은 세례와 성찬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래서 성례라고 합니다. 교회에서 하는 예식이라 해서 모두가 다 거룩한 성례가 아닙니다. 인간을 위한 의식도 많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세례와 성찬 이것을 가리켜서 성례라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식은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을 교회 앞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식이 있는 때에는 모두가 세례받는 사람에게 축하하며 또 우리의 한 형제와 자매로 기쁘게 맞이하면서 축복해 주는 날입니다. 그런데 성찬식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돌아가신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성찬과 세례는 반드시 시행해야 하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라고 세상에 내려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지만은 그에게는 죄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죄값을 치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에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값으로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하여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하나님이 모든 죄값을 그에게 묻지 않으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죄값으로 지옥에서 형벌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자기의 외아들 예수님이 대신 형벌받게 하시고 죄인을 구원해 주시는 원리인 것입니다. 죄도 흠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당하신 그 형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채찍에 수없이 맞아 온몸이 찢기고 피투성이가 되셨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셔서 가시에 찔려 얼굴은 붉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십자가에 두 손과 두 발에 못이 박힌 채로 여섯 시간 동안 매달려 고통을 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죠. 우리가 예수님이 그저 채찍에 맞으셨다 하는 것을 그저 상상을 할 뿐인데, 이 당시 예수님이 맞으신 그 로마 병정들의 그 채찍은 어, 다섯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줄에다가 다섯 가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채찍 끝에는 쇠붙이가 붙어 있어서 그것으로 한번 내려치게 되면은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 보는 바와 같이 온몸이 저렇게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성한 곳이 없게 되는 것이죠. 또 사진 하나를 보시죠. 손발에 예수님이 못이 박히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상상을 하는데, 그것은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큰 못으로 이 손과 발에 박아서 십자가에 매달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 보시죠. 십자가에 달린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냐. 물론 그 고통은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매달려 있으면 사람의 체중 때문에 밑으로 이 장이 처지면서 숨을 쉬기가 그렇게 힘든다고 그래요. 거기다가 손발에 못이 박혀 있는 상태이고 또 머리에는 가시관이 있어 계속 피가 흘러내리고 하는 이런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고난을 예수님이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모든 형벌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지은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지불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할 그 형벌을 죄도 흠도 없으신 예수님이 다 대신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죄의 형벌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고난과 죽음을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련한 인간이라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사실 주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주님의 이 고난과 대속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고난을 되새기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자 하는 것이죠. 성찬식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가장 함축적으로 잘 보여주는 예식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약 스무 시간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게 됩니다. 이 식사는 평소 하는 식사가 아니고 유대인들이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그것도 예수께서 미리 부탁해 놓은 큰 다락방이 있는 집에서 이 마지막 식사를 하게 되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모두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잠시 후에 자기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의 발도 씻어 주셨습니다. 선생으로 주님으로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이거는 유대 사회에서 가장 하급 노예가 하는 것이지 선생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일은 유대 사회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줘라 하면서 교훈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은 자리에 앉으셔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전병을 찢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잔에 포도즙을 부어주시면서 너희가 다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예수님이 살과 피, 즉 자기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다 주시고 돌아가시는 그 의미와 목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몸이 상하여 피를 흘리시며 돌아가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은 자기의 살과 피에 관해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는 밥을 먹고 물을 마셔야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우리 영혼의 생명을 위해서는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먹어야 한다. 그래야 영혼이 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돌아가신 것을 믿고 그 예수님을 마음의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우리 속에 들어가서 그것이 분해되고 영양분이 돼서 우리 생명을 지탱하듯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그 고난과 대속의 그 은혜가 우리가 믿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그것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를 믿어도 그저 그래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나 교회 다녀, 나 예수 믿어, 이런 정도 한마디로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표현하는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있다 하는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서 잠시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정말 생명의 주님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이런 믿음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이 성찬식에서 떡과 잔을 받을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은, 첫째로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돌아가셨다 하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은 내가 지은 죄 때문이다. 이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죠. 두 번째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으니 나는 이제 죄값으로 지옥 형벌은 안 받아도 된다 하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으면서도 뭐 조금 잘못하게 되면 내가 이러다가 지옥 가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생각이라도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자기 생명을 다 내어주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왜 그런 생각을 해야 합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지옥 형벌에서 벗어난 것이 공짜로 된 게 아니라니까요. 이론으로 생각으로 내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니까요. 주님은 자기 생명을 대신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생각이라도 하게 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한 절대로 지옥 갈 일 없고 지옥 형벌 받을 일 없다 하는 이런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런 확신이 없으면 예수님을 다시 우리는 욕보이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영생 얻어 천국 가게 되었으니 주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이 비록 고달프고 고통스러운 삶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옥 형벌에서 구원해 주신 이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만 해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현실에 어려움들이 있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면 이럴 수가 있냐, 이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너무 사실 좀 합당치 않는 모습이에요.
우리는 지옥 형벌에서 구원받은 이것만 가지고도 그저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 수 있는 거죠. 네 번째는 다시는 죄 짓지 말고 주님의 뜻대로 신앙생활 잘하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또 죄 지으라고 그렇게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멀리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하는 이런 굳은 결단과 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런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인간인지라 자주 넘어지고 하는데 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내가 다시는 예수님을 또 한 번 십자가에 못 박을 수는 없다, 이런 비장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죄를 멀리 하려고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교회에 모여서는 성찬의 떡을 떼고 교회 밖에 나가면 또 우상제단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우상제사에 참석하고 이랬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정말 죄를 어, 경각심을 가지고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 모습도 똑같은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이제 죄 짓지 말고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많은 고난 받으실 것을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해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고 그가 채찍에 맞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다 담당시키셨다 그랬어요.
이처럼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창으로 옆구리에 찔리셨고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질병과 슬픔을 다 주님이 당하셨습니다. 우리의 머리로 지은 그 간악한 죄 때문에 주님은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요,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나쁜 생각 때문에 창으로 옆구리를 찔리셔야 되고요. 이런 주님의 고난을 한번 구체적으로 우리가 다시 묵상해 본다면 죄가 얼마나 미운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기도하면 불치의 병도 낫고 마음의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런 은혜와 기적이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자기 생명으로 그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은 기적이 아니라 당연히 있어야 하는 일들이죠. 오늘 성찬식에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믿음으로 떡과 잔을 받으시면 질병이나 불안과 두려움, 불면증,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는 치유의 기적과 주님의 평안이 그 마음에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믿음으로 받아 먹음으로 영과 육을 살리는 영생의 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